오늘의 십 분 말씀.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은 우리 삶을 뒤돌아보게 해줍니다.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전을 다시 세우긴 했지만 그들 삶에는 여전히 고난이 많습니다. 쉽게 해결되지 않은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었다는 확신은 있지만 삶 자체는 여전히 버겁고 고달픕니다. 힘들고 지치는 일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시편은 중요합니다. 그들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이 시편이 우리 삶에 주는 통찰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단지 고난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통찰입니다. 백이십육 편은 감사와 탄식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배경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돌아와서 기뻐했습니다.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현실은 여전히 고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엔 기쁨과 함께 탄식이 같이 흐릅니다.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즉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랜 포로 생활 동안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약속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그때 그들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혀에는 찬양이 넘쳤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셨다. 여기서 말하는 큰 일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에서 해방된 사건입니다. 이건 단순히 그들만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삼 절에서 다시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런데 분위기가 사 절부터 바뀝니다. 설명 없이 갑자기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이들이 은혜로 돌아오고 성전도 세워졌지만 현실은 여전히 어렵고 상황은 녹록치 않았던 것입니다. 처음의 감격은 시간이 지나며 식어갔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고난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이들을, 남은 포로들을 속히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것은 회복을 상징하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남방, 남쪽에 있는 시내입니다. 이스라엘 남부 지역은 대부분 사막입니다. 그곳은 비가 거의 오지 않아 대부분 메마른 골짜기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기가 오면 갑자기 물이 쏟아져 내리고 마른 시내가 순식간에 생명의 물로 채워집니다. 이런 장면처럼 시인은 하나님께 급격한 개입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처럼 급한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갑자기 무너지고 뜻하지 않게 아픔을 겪는 순간들입니다. 오 절은 그런 기도와는 또 다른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농부의 기도입니다. 인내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열매를 주실 것을 믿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의 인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기적처럼 갑자기 쏟아지는 물이 아니라 하루하루 참고 견디며 씨를 뿌리는 농부의 고백입니다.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지금은 눈물이 있지만 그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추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고백은 곧 우리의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겐 급한 기도가 필요할 때도 있고 인내의 기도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 아플 때, 절박한 상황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남방 시내 같은 기도를 드립니다. 동시에 매일 반복되는 고단한 삶을 살아갈 땐 농부처럼 묵묵히 씨를 뿌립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은 그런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급작스러울 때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합니다. 눈물로 뿌린 씨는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은 전도서에서 나오는 말처럼 헛되도다라는 표현이 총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이건 단순한 강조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인간의 모든 수고가 결국 헛되다라는 강한 메시지입니다. 일 절은 그 핵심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즉 어떤 계획이든 어떤 노력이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결국 의미 없는 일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 절은 오늘 우리의 현실을 직접 겨냥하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잘 살아보려고 가족을 책임지려고 우리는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애씁니다. 때로는 걱정과 근심이 섞인 밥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 모든 수고조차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씀은 단순히 잠을 잘 자게 해주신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있습니다. 시인은 의도적으로 헛된 과로와 사랑받는 자의 쉼을 대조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모든 걸 다 해보려는 그 수고에는 쉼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잠은 그냥 피곤해서 자는 게 아니었습니다. 잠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위였습니다. 내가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는 단순한 교훈을 넘어섭니다. 수고를 멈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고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삶으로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 모든 결과를 쥐려 하지 마십시오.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거기서 참된 쉼이 시작이 됩니다. 삼 절부터는 그 적용이 구체적인 현실, 가정으로 이어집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녀는 내 수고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세상은 자녀를 경쟁력이나 성과로 평가할지 몰라도 성경은 자녀를 하나님의 유산으로 봅니다. 사 절에서 시인은 자녀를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자녀는 부모가 소유할 대상이 아닙니다. 화살처럼 언젠가는 겨냥해서 세상에 보내야 할 존재입니다. 이 말은 부모는 자녀를 잘 다듬고 훈련해야 한다는 책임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오 절에 보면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녀들의 숫자가 아닙니다. 전쟁에서 중요한 건 단지 화살이 많은 게 아니라 제대로 다듬어진 화살입니다. 가정은 전쟁터를 준비하는 쉼터가 됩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고 신뢰와 훈련이 있는 가정만이 영적 전쟁에 준비된 가정이 됩니다. 훈련되지 않은 자녀는 부모에게 고통이 되지만 말씀으로 준비된 자녀는 어려운 순간에 부모를 증명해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오 절 후반부에 성문, 곧 재판이 일어나는 공적 공간에서 그들은 원수와 담판을 지을 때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자녀가 부모의 정직함과 신실함을 대변해 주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편 백이십칠 편은 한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인간의 수고는 모두 헛됩니다. 삶의 모든 영역, 일, 가정, 성취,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없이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자녀 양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의 철학이나 방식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진리로, 말씀으로 다듬어진 자녀는 화살촉처럼 올바른 방향을 향해 힘있게 날아갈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은 고난과 수고 속에서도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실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백이십육 편에서는 시인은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기쁨은 잠시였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거칠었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다시 기도합니다. 매달립니다. 남방 시내들 같이 하나님의 급격한 개입을 간절히 구합니다. 동시에 농부처럼 씨를 뿌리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의 기도를 드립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 고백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신뢰에 기반한 기다림입니다. 백이십칠 편은 그 신뢰를 조금 더 구체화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것도 성을 지키는 것도 모두 헛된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일상적인 수고조차도 헛됨을 표현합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하지만 그 다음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수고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감당하려는 태도가 헛된 것입니다. 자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올바르게 훈련되어야 할 존재들입니다. 자녀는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언제나 세상을 향해 똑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과 힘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이 두 시편이 전하는 공통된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우리 삶엔 수고가 있습니다. 눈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결실로 바뀌려면 하나님의 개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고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백이십육 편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사람들을 말하고 백이십칠 편은 밤 늦도록 일하며 걱정의 떡을 먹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내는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걸 내가 붙들고 내가 통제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눈물 속에서도 기쁨이 있고 수고 속에서도 쉼이 찾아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선물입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나의 수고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나의 모든 수고가 헛됨을 인정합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도움이 급히 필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간섭해 주시고 개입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추수의 때를 신뢰하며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로운 하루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고 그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